아, 먼저 포스코 미래기술연구원 성남부지 매입 응찰 아, 반대 또는 철회하라. 아, 열정으로 방청석에 계신 어, 포스코 홀딩스 범대위 마정아 회장님과 소상공인연합회 김성환 회장님과 사무국장님 등 이삼호 이동욱 회장님과 김명남 새마음 여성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환영하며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장량동 출신 김성조 의원입니다. 본의원에게 오 분 자유 발언의 기회를 주시고 어, 백인규 의장님은 지난 예천군 태풍 침수 피해를 복구 현장을 직접 활동하셨습니다. 동료 의원들과 함께 직원, 직원님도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영일만 대교 건설 등 내년도 국비 예산 정부안 반영을 위해 총력전을 펼치고 계시, 계시고 시민 중심 행정과 포항의 미래 가치를 높이며 업무 추진을 하고 계시는 이강덕 시장과 이천여 공무원 여러분의 노고에 감사를 드립니다. 정면의 합의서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해 이십이 년 이월 이십일 포스코 그룹은 포스코 대표이사 부회장 김학동, 포항시 시장 에, 이강덕, 포항시 의장 정의종, 정해종, 에, 범대위 대책위원장 강창호와 협약을 맺었고 포스코에서는 포스코 홀딩스 본사를 포항으로 옮기겠다고 약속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미래기술연구원은 포항에 본원을 설치하는 등 포항 중심의 운영체계를 구축한다고 하였고, 포항시와의 지역상생협력 및 투자사업은 포항시와 포스코홀딩스가 티에프팀을 구성하여 상호 협의 추진한다고 합의서대로 약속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포스코 그룹 측에서는 성남시 위례지구 쪽에 미래기술연구원 부지를 매입하려고 지난 칠월에 일 차 신청을 했다가 단독 입찰이 되어 유찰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남시에서 재공모를 한 상태이고 아마 이번 두 번째는 단독이 되어도 입찰이 될 것 같습니다.
이해와 협력도 기억해야 합니다. 포항제철을 위해 수많은 주민들이
포스코 홀딩스는 이번에 예, 지금 현재 포스코 그 박태준 고 회장님의 육성 회고사입니다.
정든 고향을 떠나야 했고 인내와 협조를 보내주었습니다. 그래서 지역사회와 포항제철은 공생 운영의 공동체로 거듭날 수 있었습니다.
포스코 홀딩스는 이번에 절대로 이 차 응찰을 하지 마십시오. 본의원도 이런 시위를 통해서 요구하고 있습니다. 성남시 수성구 위례 일대 미래기술연구원 부지는 오만 오천팔백 제곱평방미터, 일만 육천팔백팔십 평의 공급 가격가는 오천이백칠십억 원으로 평당 삼천백만 원에 이르며 포항시민의 반대도 불구하고 포스코가 분양 입찰에 단독 참가하여 당초 계획을 강행하고 있음이 드러났습니다.
성남시 위례지구 땅을 구입해서 포스코 미래연구원을 중심으로 포스코 그룹을 그 지역에 새로 운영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이런 행위는 합의서 약속 위반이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차 공모 팔월 칠일 성남시장 기업 추천 대상자 선정 모집 재공고가 진행 중인 상태고 앞으로 공모 신청 접수 시월 사일 십일일 이후 공모 신청 평가와 결과 발표가 시월에, 시월에 마무리됩니다. 결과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현재로서는 포스코에서 계속 성남 쪽으로 가자고 하는 것인데 포항 시민들은 포항 건립 약속이 지켜져야 한다고 벼르고 있습니다. 그 조만간 또 윤 대통령 대선 공약 동영상이 하나 나올 거예요. 윤석열 정부 이철우 경북도지사 같은 경우는 지방화 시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본사가 포항인 포스코홀딩스 지사가 대규모 연수원을 수도권의 성남에 짓겠다는 것은 포항 시민 입장에서 잘못된 것이 아니냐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경상북도지사, 경북 국회의원, 지역 정치권 특히 두 분 지역 국회의원께서 적극적으로 우리 지역을 위해 포스코 미래연구원 성남 부지 매입을 반대한다는 현수막 게시와 한 목소리를 내야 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왜 침묵하고 계십니까? 포항지역 정치권에서 최 회장에게 매입 추진 과정에 대한 진상규명을 촉구하고 매입 경위에 대한 조사를 요청해야 합니다. 미국 애플, 구글 반도체 회사 본사를 보세요. 미국 서부 캘리포니아주에 있습니다. 미래기술연구원이 꼭 수도권에 있어야만 한다는 포스코 그룹 최정우 회장 생각은 맞지 않습니다. 에, 고 박, 에, 그렇게 되시고요. 지난 팔월 포항 이 차 전지 특화단지 결정, 현재 포스텍을 비롯해 산기연 산학연구원, 방사광 가속기, 에, 이러한 알앤디 기관이 스물여 곳에 상주하여 어, 연구원과 박사들이 근무하고 있는 가운데 포항의 중심 연구소인 미래연구소의 에, 성남 이전이 원말입니까? 포스코 홀딩스는 포항시민과 약속한 대로 포스코 미래연구원 성남부지 매입 계획을 중단하고 최적지인 포항으로 결정하실 책임있게 촉구합니다.
서울로 가는 것은 우리 시민들께서 얼마나 허탈해 하시겠습니까? 제가 잘 챙겨서 포스코와 또 우리 포항 시민들이 다 같이 이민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성남 미래지구 계속 재응찰하는 이유에 대해 그 의도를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역국회의원님, 경상북도지사님께서 대정부 질문, 국정조사를 의뢰해 주세요. 그리고 포항시, 포항시의회 범대위, 시민단체는 권익위원회, 감사원 감사를 청구하도록 촉구합니다. 포스코 홀딩스 최정우 회장 경제진은 포스코 미래기술연구원 성남 미래지구 부지 응찰을 즉각 철회하라. 합의서 약속대로 최적지 포항의 새 부지를 확보하여 포항 건립을 확정하라. 포항 중심 운영체제를 구축하라. 끝으로 포항시의 상생발전의 포스코는 포항시와 부지 확보에 적극 나설 것을 다시 한번 강력하게 요구합니다. 배는 시구를 수십 바퀴 돌 수 있지만 물을 채우면 깔아앉아 버린다. 사람의 마음도 마찬가지다. 사람의 마음에 부정적인 생각이나 부적절한 생각이 가득 차면 사람도 배처럼 깔아앉아 버린다는 말씀을 상기하고 포스코 오투기장 수소원은 제철소 건립하려면 부지 매입을 철회하라.
제가 이렇게 강조합니다. 뜻으로 하는 거니까. 이상으로 본 위원회 오 분 자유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